어린 나이에 이국으로 건너갔다 들었다. 대국의 요직에 올라 조국으로 돌아와서 일군의 횡포에 맞서 조국의 안위에 힘쓰니 참으로 훌륭하다. 그대가 보기에 대한제국에 대한 미국의 입장은 어떠한가?
I'm a soldier, not a politician. Furthermore, I'm American, not Korean. The United States is my country. Any advice that I can offer as an American wouldn't be of any benefit to Joseon.
대한제국은 약소국으로 일본을 비롯한 강국의 도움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 미국의 입장이라 하옵니다.
그것이 정녕 미국의 입장인가?
예, 폐하.
헌데 넌 조선말에 능통하지 않았더냐? 어찌 역관을 통하는 것이냐?
궁중예법을 알지 못하여 역관의 도움을 얻고자 함이었습니다.
생각이 바르고 옳다. 역관은 물러가라.
예, 폐하.